자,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이 상황적으로 여러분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자, 어떤 그래프가 영에서 불연속이에요. 음, 이렇게 불연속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음, 얘랑 누구랑 곱하면 다항함수 지엑스랑 곱해질 거예요. 그럼 첫 번째는 연속을 시킬 겁니다. 이제 미분 가능성을 이제 볼 건데, x는 영에서 일단 연속을 만들어야 돼요. 그렇다는 얘기는 지영의 값은 영이 돼야 됩니다. 지영은 영이죠. 자, 그러면 두 번째에서 x는 영에서 이제 불연속이 돼야 돼. 아, 미분 가능해야 됩니다. 자, 이 함수를 에프엑스라고 가정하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죠. 그리고 빼기 에프영 곱하기 지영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미분계수 정의법도 우극한과 좌극한이 같아야 되거든요. 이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곱해졌을 때 우리는 얘가 이미 연속이 됐습니다. 영 때문에. 그럼 이 안에 누가 있냐면 x라는 인수가 있을 거고요. 얘는 영이기 때문에 없어집니다. 그러면 이 x와 이 x가 영, 약분이 되면서 이 값은 하나의 값으로 수렴할 거예요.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에프엑스는요, limit x가 영의 우극한과 좌극한이 같지가 않은 애예요. 그러면 당연히 x가 남아서 약분이 돼서 지엑스에서 x가 약분이 된 상태랑 얘 우극한의 값이 곱해진 거랑 그리고 좌극한의 값과 지엑스가 x가 약분이 된 상태에서 곱해지면 그 값은 서로 같을 수가 없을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무슨 얘기 하냐면 얘가 일 차여서 얘 미분계수가 마이너스 삼이고요. 얘가 마이너스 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직선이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과 이예요. 그러면 음, 요 값은 우극한이라고 가정하면 얘는 약분이 된 상태에서 지영의 값이 계산이 될 겁니다. X가 약분이 돼서 음, x가 약분이 된 걸 g prime 영이라고 어, prime 영 말고 지원 영이라고 할게요. X가 약분이 된 상태에서 영을 대입한 거랑, 그리고 영의 함수값은 같지가 않잖아요. 얘가 불연속이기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아이고, 이게 미분계수가 아니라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사예요. 그럼 영의 우극한의 값은 삼이 되는 거죠. 얘 우극한 삼입니다. 얘는 사고요. 자, 또 하나 좌극한은 limit x가 영의 좌극한이 될 때 x분의 fx 곱하기 gx가 되고요. 빼기 에프영 곱하기 지영이 될 거고요. 얘는 이미 얘가 영이 됐기 때문에 얘는 의미 없고요. 얘는 약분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원 영이 되는 거고요. 그때의 영의 좌극한은 사죠. 그래서 x제곱이 돼야 되는 건 돼야 되는 이유인데, 왜냐하면 얘네들의 값은 같을 수가 없어요. 따라서 지원 영의 값이 영이 돼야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지영의 값이 영이고 지원 영의 값이 영이라는 얘기는 지엑스가 x 곱하기 지원 x였기 때문에 이 안에도 또 하나의 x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x제곱 지투엑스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미부, 연속이 아닌 상태에서 지엑스라는 다항함수, 최소한 이 차여겠죠. 이 함수가 곱해졌을 때 연속이 되려면 x제곱이라는 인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불연속이었을 때 얘는 다항함수가 x제곱이라는 연속, 아, x제곱이라는 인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 여기를 a라고 한다면 x 마이너스 a라는 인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에프엑스가 연속이었어요. 미분은 불가능한 상태인데, 만약 예를 들어서 여기가 영인데 뭐 이런 식으로 얘가 사인데 이렇게 꺾여서 들어가요. 그럼 여기서 사에서 미분이 불가능하겠죠? 에프엑스는 x는 사에서 연속이나 x는 사에서 미분 불가능해요. 걔랑 다항함수 지엑스랑 곱해져서 연속을, 아니, 미분이 가능성을 만들 겁니다. x는, 아이고, x 사가 아니라 영이죠. 미분 가능을 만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연속은 곱할, 생각할 필요 없죠. 연속과 연속을 곱하면 연속이니까. 그럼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fx 곱하기 gx 마이너스 에프 영 곱하기 지영일 겁니다. 우극한은. 그럼 계산해 보면은 얘는 어차피 어, 상수기 때문에 요 식이 요렇게 정리가 돼요. 에프엑스의 상수 정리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만약 예를 들어서 요, 요 부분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사고요. 요 부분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지영의 값이 우리가 뭐 삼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영의 값이 삼. 자, 그러면은 요 식을 그대로 쓰면 우극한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라는 식이 들어올 거고 지엑스가 들어올 거예요. 빼기 음, 지엑스를 어, 에이엑스 삼승 삼 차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써보죠. 자, 그러면 여기는 에프 영이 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지영의 값은 d가 될 겁니다. 마이너스 사디가 되는 거죠. limit x가 영의 우극한으로 가면 이제 이 식을 정리해보면 다 전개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와 a의 x 삼승 플러스 bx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 이렇게 정리가 돼요. 얘를 전개를 하면 사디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상수항이 사디가 없어져요. 사디가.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사디가 없어지니까 이제 일 차항의 계수만 확인하겠습니다. 일 차항의 계수. 음, 얘를 전개하면 일 차항은 얘랑 얘랑 이제 d랑 곱한 마이너스 이디엑스가 되고요. 그리고 사랑 c랑 곱한 사씨엑스가 되겠죠. 왜냐하면 마지막 상수항은 사와 d를 곱해서 사디가 없어져요. 그리고 앞에는 뭐 마이너스 이에이엑스의 사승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쭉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리고 분모가 x가 이렇게 깔릴 거예요. 그럼 얘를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디 플러스 사씨의 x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limit x가 영에 우극한 이렇게 되니까 x가 약분돼요. 그러면 누가 나오냐면 얘가 나오는 거죠. 얘가. 결국 얘의 값입니다. 우미분 계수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마이너스 이디 플러스 사씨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 이제 좌미분 계수로 간다면 요거는 식은 안 쓰고 여기로 갈게요. 요 앞에 있는 식만 바뀌어요. 요 앞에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사가 되는 거죠. 얘는 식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라고 했으니까. 그럼 얘를 곱하게 되면 역시 사디는 없어져요. 연속이기 때문에 역시 상수항은 없어져요. 근데 일 차항의 계수가 어떻게 되냐면 좌미분 계수일 땐 어, 좌미분 계수 얘 곱하면은 마이너스 x랑 d랑 곱하니까 마이너스 d 나오고요. 사하고 c랑 곱하니까 플러스 사씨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좌미분 계수도 이제 밑에가 x가 깔리면서 약분되겠죠. 똑같은 상황이에요. 그러면 그때 그 값, 값은 얘가 되는 거죠. 그럼 얘네 둘이 같아야 돼요. 그럼 마이너스 이디랑 마이너스 d 플러스 사씨랑 같아야 되거든요. 얘하고 얘는 똑같으니까 없어지죠. 따라서 d의 값은 얼마여야 돼요? 영이어야 됩니다. 그럼 d가 영이라는 얘기는 이 지엑스의 상수항이 영이라는 얘기죠. 그럼 결국 지영은 영이면 되는 거예요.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clears throat> 비교하면서 다시 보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에프엑스가 불연속인 상태예요. 그때는 지엑스가 일단 지영은 영이 돼서 연속이 돼야 되고, 그리고 미분까지 가능하게 하려면 x라는 인수가 하나 더 있어서 x제곱, 불연속일 때는 x제곱이라는 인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에프엑스가 연속인 상태예요. 에프엑스가 연속인 상태인 거죠. 그때는 지영의 값이 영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에프엑스의 좌극한과 우극한이 서로 같기 때문에 굳이 두 개일 필요는 없는 거죠. 아시겠죠? 요 얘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음, 요 얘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놓고요. 음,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 자, 이 문제를 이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가 이제 절대값 삼 엑스 마이너스 구거든요. 그러면 절대값 삼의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값이 에이치엑스는 삼 차 함수가 나와요. 그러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얘는 삼에서 연속입니다. 그러니까 hx 안에 누가 있어야 됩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인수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죠. 그럼 제곱이 되니까. 그럼 미분이 가능할 겁니다. 그죠? 계산할 필요 없이 미분이 가능하게 되죠. 그럼 따라서 에이치 삼의 값은 영이 될 거예요. 이건 이제 전제인 거죠. 음. 지금 x가 영보다 큰 범위에서 얘는 삼에서 미분이 불가능한데 gx와 hx가 곱해서 미분 가능하려면 지 삼은 일단 영이어야 됩니다. 엑스 마이너스 삼이. 그럼 인수분해 어, 미분, 이제 곱미분을 이용하지 않으셔도, 미분계수 정의법 이용하지 않으셔도 예, x는 삼에서 연속이, 예, 미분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문제는 이제 얘가 불연속일 수도 있어요. 불연속. 그러니까 에프엑스, 지엑스가 불연속인 거죠. 그러면 에이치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인수가 있어야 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엑스가 불연속이기 때문에 엑스제곱이라는 인수가 있어야 됩니다. 영에서 연속 미분 가능까지 해야 되니까. 그럼 얘는 이제 미분을 해보면 엑스제곱 플러스 이엑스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죠. 에이치 프라임 삼이 구가 됩니다. 그럼 나 조건이 성립이 안 돼요. 그러니까 지엑스는 불연속이 아니라는 거죠. 지엑스는 불연속이 아닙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지엑스가 연속이라는 얘기인데, 지엑스가 연속인데 지금 지엑스가 영에서 지금 갈라졌기 때문에 그 영을 집어넣으면 이분의 삼 에프케이와 에프 영의 값이 서로 같아야 돼요. 에프 영은 구입니다. 그죠? 그럼 에프케이는 육이 돼야 되고요. 절대값 삼 케이 마이너스 구의 값이 육이 되려면 k 값은 일과 오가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럼 k가 일이라고 가정을 해보고 k가 일일 때의 지엑스식은 이분의 삼 에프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절대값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얘는 그냥 뭐 삼 엑스 마이너스 구고요. 자, 그러면 얘는 x는 영보다 작고요. x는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는 뭡니까? 얘는 이미 연속인 거예요. 그러니까 x라는 인수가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죠. 누구에 의해서? 에이치엑스랑 곱해질 거기 때문에 얘가 x라는 인수를 갖고만 있으면 되는 거죠. 아까 했던 것처럼.
음, 그래서 에이치 영의 값이 영이다 라는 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에이치엑스는 지금 x는 삼에서 지금 미분이 불가능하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 그리고 영에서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x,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알파라는 인수를 갖게 되는 거죠. 얘를 미분해요. 그리고 삼만 넣으면 되니까 삼 곱하기 삼 마이너스 알파가 십오가 되니까 알파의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될 겁니다. 그래서 에이치엑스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에이치 일의 값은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육이라는 걸 얻어낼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k가 오입니다. k가 오가 되면 지엑스는 이분의 삼의 절대값 삼에 음, 오니까 십오 플러스 육이 되네요. x는 영보다 작고요. 그 다음에 절대값 삼 엑스 플러스 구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보세요. 아이고. 얘는 x는 삼에서 미분이 불가능해요. x는 삼에서 미분이 불가능. 얘는 x는 이, 마이너스 이에서 미분이 불가능하죠. 그리고 x는 영에서 미분이 가능해야 됩니다. 그래서 미분이 또 불가능하죠. 그러면 G, 에이치엑스라는 식은 연속이기 때문에 x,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삼 요렇게 존재하면 되는 거죠. 얘 x 플러스 이와 x 마이너스 삼은 x 플러스 이라는 인수가 있기 때문에 곱해지면 당연히 미분이 가능한 거고요. x는 아까 보였죠? 영 했을 때의 특이성입니다. 영 했을 때 예, x라는 인수가 있음으로써 이제 영도 만들고 이제 약분돼서 어, 극한값이 서로 같게, 미분계수의 값이 같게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에이치엑스가 두 값이 똑같은 거죠. 그래서 에이치 오의 값은 어, 오 곱하기 칠 곱하기 얼마니까 이, 그래서 칠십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육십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부분, 요 부분을 조금 더 여러분들이 요 부분을 머릿속에서 좀 갖고 계셔야 됩니다. 이 내용이 좀 많이 중요해요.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하시고 음, 계속적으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음.